예, 저 김상호입니다. 시민의 대표제안자 김상호고요. 참 저는 정말 시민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번에 깨달았고, 더더욱이 저희가 전국에서 2,000명이 넘는 시민들이 선거와 관련해서 동원되어 선거를 대한민국 최초로 곳곳을 한번 감시를 해봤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느꼈던 게 선관위만의 리그, 전혀 오픈되지 않는 시스템들, 그리고 그 내부에서 그들만이 갖고 있는 세계 속에서 이루어졌다. 선거가 매우 폐쇄적이고 공개적이지도 못하고 투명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선거 과정이 너무나 복잡하고 어렵고 이해하기 정말 어려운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 이거는 정말 잘못된 거다. 시스템이 누가 봐도, 초등학생이 봐도 매우 단순하게 돼야만 부정이 개입될 가능성이 매우 낮다. 그런 측면들을 많이 배웠고, 더더욱이 제가 이번에 놀란 것은 공무원도 아닌 외부 검열위원이 마치 자기가 본인이 엄청난 권한을 갖고 있는 권력가인 것처럼 시민이 주권자인 시민이 감시활동을 하고 또 공식적으로 법에 의거 참관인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조롱하고 멸시하고 무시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그래서 시스템 전체가 매우 천박하게 되어버리는 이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정말 그동안에 선관위가 시민들이 직접 감시하고 참관하는 그런 참관인들에 대한 인권이나 또는 보호, 대우, 대우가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예우를 지킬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았다. 그런 측면에서 곳곳에서 이런 현상들이 벌어져서 지금 시민들이 이제 투표 감시, 투표함 감시를 넘어서 이제는 참관인들의 지위와 인권을 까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첫 움직임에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와주신 분들은 모두가 참관인으로 참여했거나 투표함 지킴이로 참여하셨고 또 총괄하신 단체분들 대표님도 오셨고요. 그래서 이번 이 기자회견 이후에 앞으로 있을 역사에서 계속 있을 투표에 있어서 참관인들의 지위가 향상되고, 그리고 참관인들을 통해서 선거가 매우 투명해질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개선하고 또 선거 제도를 매우 단순화시키는데 출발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바쁘시고 주말에도 너무 힘드셨는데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주셔서 기자회견에 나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그림이 아주 좋았는데 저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길래 여기 못 오신 분들이 저희가 사진을 보내주면 보도를 또 하겠다고 해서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사진 찍어주시는 두 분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laughs> 네. 너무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신비님의 말씀에 이어서 저희들이 다 느끼고 있었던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다 말씀해 주셨는데 현장에서 도봉구 선관위에서 직접 이 부분들을 당하고 또 모욕을 당하셨던 우리 개표 참관인 한 분 이 자리에 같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이상택 개표 참관인께서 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소상하니 적어놓은 우리가 오늘 전달할 서한을 읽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한 한번 주시겠습니까? 서한. 그걸 주세요. 네. 네. 편안하게 읽으시면 됩니다.
선관위원의 막말 사건 진상조사를 촉구합니다. 도봉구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4.13 개표 당일 선관위원이 개표참관인에게 막말과 군대 조교가 훈련병을 다루듯 위압감을 조성한 사건에 대하여 철저히 조사하여 다시는 개표참관인의 권리와 인권이 짓밟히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개표참관인인 저한 당시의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일인 지난 4월 13일 오후 11시 30분경 덕성여자대학교 하나누리관 1층 도봉개표소 선관위원이 표를 최종 검열하는 장소에서 석종배 위원이 개표 참관인인 저에게 어디서 와가지고 지랄이야 라고 소리를 치셨습니다. 당시 석종배 위원의 지랄이란 말이 나오기까지 상황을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처음 여성 참관인에게 모멸감이 드는 언사와 행동을 한 선관위원이 있다는 말을 저 이상택 개표 참관인과 동료 참관인들이 듣게 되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저 이상택 개표 참관인은 오후 11시 30분경부터 두 명의 여성 참관인과 함께 선관위원석으로 가서 선관위원의 업무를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선관위원회 보조사무원 중 한 명이 지켜보던 여성 참관인에게 불편하니 뒤로 물러서달라고 했고, 여성 참관인이 한 발 뒤로 물러서자 선관위원은 한 발 더 뒤로 라고 하며 여성 참관위원을 물러서게 했고, 그리고 웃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다음부터 스마트폰을 꺼내 사무보조원의 도움을 받으며 개표 상황에 선관위원들이 도장을 찍는 것을 중점적으로 녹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녹화를 마치고 스마트폰을 주머니에 넣자 석종배 선관위원이 저 이상택 개표 참관인을 계속 노려보았고, 저 이상택 개표 참관인도 같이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이런 상황에서 먼저 말을 하거나 어떠한 행동이라도 하게 되면 개표 방해로 몰릴 수 있다는 생각에 석종배 선관위원이 시선을 돌리기 전까지 계속 눈만 마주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자 석종배 선관위원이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석종배 선관위원은 뭘 계속 쳐다봐 라고 했고, 저 이상택 개표참관인은 위원님이 계속 쳐다보니까 저도 쳐다봅니다 라고 했습니다. 석종배 선관위원은 그러니까 왜 쳐다보면서 시비를 거냐고 라고 하셨고, 저 이상택 개표참관인은 제가 무슨 시비를 걸었습니까? 먼저 쳐다보셔서 나도 쳐다본 거고, 지금도 위원님이 저에게 먼저 말을 걸었지 않습니까? 시비는 위원님이 저에게 걸고 있는 거죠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석종배 선관위원은 일어서며 어디서 와가지고 지랄이야! 라고 소리치며 주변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소리를 치셨습니다. 이에 개표참관인이 저 이상택은 지랄이라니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함부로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하자 석종배 선관위원이 니네나 무슨 카메라를 얼굴에 들이대고 녹화하면서 방해하잖아 라고 하셨고, 저 이상택 개표참관인은 얼굴에 들이대고 찍은 적 없습니다. 도장 찍는 개표 상황만 찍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개표 상황만 찍은 게 사실입니다. 이상택 저 개표 참관인은 정당한 개표 참관을 지랄이라뇨, 참을 수 없습니다. 정식으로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사과하십시오 라고 했으나 사과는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시민의 눈은 도봉구 선거관리위원회가 이 사건에 대하여 조속히 조사하여 진상을 밝혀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2016년 4월 18일 공정선거 실현을 위한 시민의 눈 살림꾼 외 회원 일동입니다.
네, 네, 제가
주관자가 누구십니까? 아, 여기 그 집회 신고도 지금 안
집회 신고하는데 기자회견하는 것은 문제가 안 됩니다.
기자회견이에요.
어디서 나오셨죠?
도봉경찰서에 나왔습니다.
경찰서에서요. 저희가 집회 신고하지 않고 기자회견하는 건 괜찮아요.
예, 어떤 내용이십니까?
예, 예. 네, 정보과 형사께서 이렇게 나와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하고 있는 행동이 의미가 있다는 거죠. 네.
근데 경찰들도 법의 기자회견인 걸 모를까요?
자, 다음은 우리 이 자리에 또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 우리 함께 개표 참관을 진행하고 했던 사무총장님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전원주 사무총장님도 간단하게, 윤은주, 아, 예. 윤은주인데 제가 성을 바꿨네요. 죄송합니다. 네, 우리 전원주 사무총장님도 한 말씀. 이렇게 적어져서 계속 그래요. <laughs> 네, 윤은주 사무총장님도 한 말씀 듣겠습니다.
네, 저희가 애초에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라고 하는 조직을 3월 11일 날 국회 정론관에서 출범을 시키면서 개표 참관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시민운동하고 같이 연대하다 보니까 다 같은 뜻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선거 파티, 시민의 눈, 국민TV 이런 분들이 같은 목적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시민운동 차원에서 같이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한 1,100명 정도 개표 참관인을 희망하시는 분들을 모았고 그중에서 한 717명 정도를 개표소에 정당 참관인으로 혹은 개인 참관인으로 그렇게 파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각 개표소에서의 여러 가지 보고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도봉구뿐만 아니라 관악구, 은평구, 마포구 각종 그 개표소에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자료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다 모아서 백서를 발표하고 20대 국회가 시작되자마자 투표소에서 개표하자 혹은 현재의 개표 진행 과정에 대한 개선 방안 이런 것들을 위한 포럼을 개최를 하려고 합니다. 저 이번에 참여하면서 여러 그 시민단체들이 함께 연대하는 모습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앞으로 이 모습 이대로 내년 대선까지 쭉 가져갈 수 있다면 과연 누가 주인이고 나라에 누가 주인이고 누가 심부름하는 사람들인지를 명백하게 밝힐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함께 하셨던 우리 김현승 님도 그렇고 우리 선거파티의 이인용 님도 같이 와주셨는데 시민의 눈에 김상호님 그리고 배선장님 너무 감사하고 천국 만마를 얻은 것 같아서 시민운동의 어떤 소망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럽게도 제 이름까지 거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사회자 소개를 안 했네요. 저는 이번에 시민의 눈에서 법률 지원단에 속해가지고 역할을 했던 배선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하신 노고에 비하면 또 저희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우리 또 예전부터 공명선거가 진행되기 위해서 개표 참관인 운동을 해왔던 선거파티에서 또 참여를 해주셨네요. 우리 선거파티에는 백인용 선생님이 대표로 한 말씀 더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럼 백인용 선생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너무 앞에 가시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선거파티의 백인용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정당 개표 TO 확보와 그다음 이제 방송 진행을 함께 맡았었습니다. 예, 이번에 저희가 64때를 2014년 6.4 지방선거 이후에 이번에 세 번째 개표 방송과 이제 참관인 모집을 진행했었는데요. 전과는 이제 다른 정말 엄청난 규모로 전에 이제 100명, 50명, 한 150명 정도밖에, 그리고 여력이 이제 서울과 수도권 그 일부 이제 큰 도시들에밖에 저희들이 못했었는데요. 이게 시민의 눈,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 뭐 국민TV 조합원분들, 뭐 파파이스 팀까지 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저희 이제 감개무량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당일날 오후 5시부터 저희가 생중계를 하면서 많은 개표소에 있는 현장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그 자료를 취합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모았고요. 이런 데이터들이 공명팀과 그다음 시민의 눈팀 많은 분들이 활동하시는데 충분한 근거 자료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적극 하나도 빠짐없이 다 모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하나 모든 분들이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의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이러한 결과들을 만들어낸 것 같은데, 오늘의 이 자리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저희가 단순히 항의를 서한을 전달하는 것, 사과를 받는 것, 이게 다가 아니겠죠? 앰프가 저를 돕지 않네요. 바람이 부니까 전파가 뒤로 가나 봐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 항의사안 전달로 그치는 게 아니라 개표 참관인들의 정당한 권리가 지켜질 수 있는 개표 문화, 이게 중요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선량한 시민들이, 그리고 어찌 보면 애기 엄마이자 또 우리들의 형 동생 같은 선량한 분들이 참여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모욕을 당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대표단 몇 분이 선관위에 참여를, 선관위 사무국장을 만나러 가서 우리가 서한을 전달하고 또 거기서 나눈 이야기들을 다시 여러분께 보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표단 몇 분 정도 우리가 한번 신부님 선정해 주시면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네, 네.